안녕하세요. 여의도에서 신속하고 정확한 정보를 알려드립니다. 여의도 정보맨 여정입니다. 자, 오늘 17일 오전 9시 기준으로 방역지원금 추경 현재 진행사항 팩트체크 세 번째 시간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로 들어갑니다. 자, 오늘 일정이 중요합니다. 오늘 일정은요, 오늘 17일 오후 2시에 드디어 이제는 예결위가 개최가 됩니다. 계속 예결위에서 합의가 안 된 상황이었는데 오늘 다시 한번 시도를 합니다. 몇 시라고요? 오후 2시에. 오늘 오후 2시입니다. 그래서 주제는요, 16조 플러스 알파 정부안을 논의를 하는데 원래 정부의 원안은요 14조 원 추경이었죠. 근데 왜 이렇게 바뀌었냐면 초과세수가 됐습니다. 이미 뉴스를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세금을 많이 걷었어요. 양심이 있겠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16조 원 플러스 알파로 정부안을 수정을 해서 이것에 대해서 이제 논의를 하게 됩니다. 오늘의 예결위의 참석의 의미는 홍남기 경제부총리께서 직접 참여한다는 얘기죠. 요게 좀 의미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종배 예결위원장과 여야 간사들, 예결위 여야 간사들이 모여서 다시 한번 머리를 맞대게 됩니다. 과연 오늘 오후 2시에 이 예결위에서 어떤 내용이 진행이 될지가 이제는 가장 큰 관심사겠고요. 여기서 만약에 합의가 된다 그러면 너무 해야죠, 당연히. 저는 오늘 좀 했으면 좋겠습니다. 제발, 제발. 그래서 제가 웬만하면 자주 안 올리려고 해요. 너무 자주 올리면 그렇잖아요. 그래서 근데 많은 분들이 계속 좀 궁금해 하십니다. 댓글로 보면 계속 올려달라고 하시는데, 그래서 오늘은 중요하기 때문에 좀 올려드립니다. 자, 현재 상황, 원래의 목표는 15일, 그러니까 공식선거운동 시작일이죠. 이 전에 추경안을 처리를 목표로 했었죠. 그래서 제가 14일 날 제가 정리를 한번 해드렸죠. 그래서 너무 중요하다. 14일 날 통과가 될지. 근데 안 됐죠. 안 됐습니다. 실망을 저도 많이 했는데, 자, 원래 합의 실패 후 15일에 다시 만날 계획으로 있었어요. 그래서 제가 14일 날 추경이 안 되고 나서 제가 그러면 여야 의원들이 저녁 먹고 나서 그 다음 날이라도 일하는지 안 일하는지 우리 지켜보자. 눈을 부릅뜨고. 근데 일을 안 했습니다. 일을 안 했어요. 그래서 사실 만날 것으로 논의가 되었지만은 한 측에서 이건 또 저희 정치적 이유가 막 뭐 그런 게 나올까봐 제가 가려놨습니다. 저는 뭐 이거 정치 얘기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한 측에서 이제 공식선거 운동을 해야 되기 때문에 불가 방침을 밝혔죠. 그래서 15일 날 만나는 건 이제 무산이 됐습니다. 역시나 정치인들은 대선이 더 관심이 가겠죠. 그래서 이제는 그렇게 무산이 되고 오늘 이제는 17일 날 이제 만나게 되는 겁니다. 자, 현재 서로의 의견 다시 한번 정리를 해볼까요? 자, 정부 입장은 변함이 없습니다. 기존 300만 원 유지를 지금까지 오늘 9시까지만 해도 계속적으로 300만 원을 아마 테이블에 앉았을 때 유지를 하면서 아마 협상 테이블에 앉을 거고요. 민주당은 방역지원금 500만 원, 그래서 정부의 300만 원에서 올렸죠. 500만 원으로 하고 대상 규모 확대, 그래서 예술인까지 포함하는 겁니다. 예술인도 포함해서 추경안을 진행하자, 이렇게 아마 오늘 안건을 가지고 올 것 같고요. 아니면은 300만 원 기존으로 가고 정부안, 그 다음에 추경 후에 일단 먼저 지급하고 추경 후에 대선 끝난 다음에 더 주는 걸로, 뭐 이런 쪽으로도 아마 또 안을 가지고 올 것 같습니다. 원래 그것도 이제는 안이 하나 있었고요, 민주당 쪽에서. 자, 국민의힘은 방역지원금 1,000만 원 계속 고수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플러스 사각지대 지원 대상 100만 원의 지원금을 주자. 그래서 사각지대는 어느냐면 이제 특고종사자라든지 아니면은 뭐 법인 택시라든지 그 다음에 이제 전세 버스라든지 기사분들, 이런 분들, 사각지대이신 분들, 이런 분들에게 이제 100만 원의 지원금을 지급하자라고 지금 현재 팽팽하게 아마 주장을 하고 있고, 아마 오늘 테이블에 앉아서 이런 얘기가 이제 오고 갈 것 같습니다. 과연 어느 정도로 합의가 될지가 가장 중요하겠다고 말씀을 드리겠고요. 자, 향후 한번 가정을 해볼까요? 일단 오늘 절충안을 마련하지 못하면은 민주당은 이제 단독 처리 가능성도 있습니다. 단독 처리 가능성은 있고요. 왜냐하면 임시국회 내에 처리가 목표거든요. 임시국회는 25일이면 끝납니다. 그 25일 안에 처리를 해야 돼요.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지금 뭐 선거 기간이다 보니까 몇 번 만날 수가 없어요, 국회의원들이. 그래서 뭐 민주당 입장에서는 단독 처리 가능성이 있지만은 민주당의 지금까지의 논조는 여야가 최대 합의한다는 입장이겠고요. 자, 국민의힘 같은 경우에는 여야가 합의해서 규모를 정해 정부를 압박하자, 이렇게 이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다시 한번 강조드립니다. 현황에 대해서 제가 지금 정리를 해드렸 거지 이게 뭐 여당이 좋다 야당이 좋다 이런 얘기는 아닙니다. 여러분도 아마 그 상황마다 다 얘기하는 의견들이 서로 다르시기 때문에 제발 댓글에서는 정치 얘기는 하지 마시고요. 그냥 자신의 의견을 표현하는 정도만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좀 오늘 좀 처리가 됐으면 좋겠다라고 다시 한번 강조를 해드립니다. 아, 너무 지금 제가 봐도 지금 저는 걱정하는 게 뭐냐면은 아젠다 세팅이 안 됩니다. 그러니까 아젠다라는 게 뭐냐면 의제거든요. 지금의 그 사회에 가장 중요하게 바라보는 주요 의제, 관심사들인데 지금 방역지원금의 의제는 대선 때문에 묻히고 있습니다. 무슨 얘기냐면 이게 자꾸 언론에 나오고 자꾸 이게 얘기가 나와야지만 국회의원들도 이거에 대해서 이제 일을 할 거 아닙니까? 이게 심각하다는 걸 알고. 근데 지금 대선의 모든 아젠다가 다 옮겨갔기 때문에 이거 이러다가 이거 대선 끝난 다음에 진행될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저는 소상공인 측에서 자꾸 이거 아젠다를 꺼내야 된다고 봅니다. 계속적으로 사회적 이슈를 만들어야 돼요. 그래야지만 이거 정치인들이 자꾸 이거 방역 추경할 거 아닙니까? 그래서 아젠다를 여러분 뺏기면 안 됩니다. 소상공인 분들이요. 그래서 얘기를 많이 하셔야 돼요. 이거에 대해서. 사회적 아젠다로 만드셔야 됩니다. 그래서 제가 방송에도 우리 YTN 라디오에서 우리 많이 만났더라고요. 댓글 많이 주셨더라고요. YTN 라디오 가셔갖고 해서 여정 패밀리 만나고 서로 댓글로 인사했죠, 우리. 그래서 그런 것처럼 아젠다를 자꾸 사회적 이슈로 올려놔야 돼요. 이거 뺏기면 안 됩니다. 대선 이슈에 뺏겨버리면은 이거 대선 이후에 진행돼요. 이렇게 진행된다 보면. 그래서 강하게 여러분께서 사회적 이슈를 만들어 주셔야 됩니다. 댓글 많이 남기시고요. 이거 빨리 방역지원금 처리해야 된다. 급하다. 이런 식으로 해서 좀 뜨겁게 만들어 주셔야 국회의원들이 일합니다. 이거. 그러니까 여러분 꼭 제가 말씀드린 대로 좀 사회적 이슈를 좀 만들어 주셔야 돼요. 아시겠죠? 그럼 뭐 댓글을 많이 주시는 것도 좋고요. 그리고 저도 제 나름대로 지금 방송에서 계속 이 아젠다를 뺏기지 않기 위해서 이 방역지원금의 얘기를 많이 하고 있거든요. 예, 마찬가지입니다. 제가 이렇게 방송에 나가서 하면요, 댓글 좀 달아주시고, 정말 잘하셨어요. YTN 라디오에서 댓글 많이 달아주셨더라고요. 그래서 정말로 그 YTN 쪽에서도 아마 깜짝 놀랐을 겁니다. 예, 그리고 아마 국회의원들도 그거를 봤다 그러면 아마 깜짝 놀라셨을 거예요. 그래서 지금 제 영상 올리는 거는 오늘 이슈에서 제가 올려드렸고요. 예, 오늘 이슈에서 올려드렸고, 과연 오늘 오후 2시 예결위에서 어떤 얘기가 오고 갈지 제가 만약에 끝난 다음에 결론이 나오면 다시 한번 영상을 오늘 저녁에 한번 올리겠습니다. 제가 오늘 오후 5시까지 이제 계속 컨설팅이 있어요. 그래서 대기업 컨설팅이 있어서 기업들 좀 가르치고 <laughs> 제가 아마 영상이 올리게 되면 한 오후 5시 넘어서 올릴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건 양해 부탁드리겠고요. 자, 오늘 한번 기대해 봅시다. 아시겠죠? 우리 소상공인분들 힘내시고 우리 여정 패밀리님들 다시 한번 힘내시고 파이팅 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여기서 끝내겠습니다. 여러분 힘내십시오. 자, 마지막 인사드립니다. 우리 여정 패밀리님들, 우리 구독자 가족 여러분, 우리 여정 패밀리라 그러잖아요. 우리 여정 가족들. 기분이 좋은 점이 하나 있었습니다. 이렇게 서로 이렇게 여정 패밀리라는 걸 확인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우리는 한 가족이잖아요. 여러분 서로 응원해 주시고 우리 소상공인 분들 이번에 꼭 추경안이 잘 처리돼서 원하는 지원금을 좀 나와줬으면 좋겠다라고 다시 한번 강조드립니다. 마지막 인사드립니다. 여러분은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은 해낼 수 있습니다. 여러분 희망을 가져봅시다. 희망 잃으면 힘들잖아요. 잘 될 겁니다, 여러분. 잘 되실 수밖에 없고요. 더더욱 여러분은 잘 되는 존재입니다. 여러분 더 희망을 가지고 여러분은 잘 됩니다. 여러분은 잘 됩니다. 말이 씨가 되죠. 여러분은 잘 됩니다. 여러분 부자 됩니다. 여러분 부자 됩니다. 여러분은 잘 되는 존재입니다. 여기까지 여의도 정보맨 여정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